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추천 시스템, 즉 유저와 상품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유저에게 상품을 추천하는 시스템을 배웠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내용 기반 시스템, 즉 상품들의 속성, 뭐 예를 들어서 영화라고 하면 로맨틱, 뭐 코미디, 감동, 호러 이런 속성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 속성들을 입력 변수로 그리고 유저들의 평점을 목표 변수로 해서 예측하는 내용 기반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오늘은 추천 시스템의 또 다른 방법인 협업 필터링이라는 걸 배울 건데 뭐 내가 그 선생님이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의 단점, 한계점이라고 해서 설명한 내용 부분 중에 다른 유저들에게서 독립적이기 때문에 인기 있는 상품들을 추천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 협업 필터링을 이용하면 다른 유저들의 그 선호도를 반영해서 이제 평점을 예측하기 때문에 좀 색다른 결과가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협업 필터링이 뭐냐 하면 일단 협업 필터링이 어떤 의미인지 보면 협업 필터링은 수많은 유저 데이터들이 협업해서 추천하는 걸 의미해요. 지금 보면 예시를 한번 볼게요. 자, 킹덤, 펜트하우스, 빈센조 그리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인지와 동주, 송민이, 경민이, 진서가 지금 평점을 줬는데요. 빈칸은요. 평점을 주지 않은 부분이야. 지금 동주는 킹덤에 5, 펜트하우스에 4, 빈센조에 3을 줬는데 과연 슬기로운 의사생활에는 몇 점을 줄까? 지금 동주가 평점을 준 걸 보니 뭔가 경민이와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진 않고 뭔가 인지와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죠? 그렇죠? 그래서 이 유저들이 인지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준 평점 데이터와 비슷한 값을 주는 것. 즉 유저들 사이의 데이터들이 이제 협업해서 동주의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대한 평점을 내리는 걸 의미하는데요. 자, 협업 필터링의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법을 볼게요. 협업 필터링에서 지금 인지가 킹덤, 펜트하우스, 빈센조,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준 데이터 평점이 하나의 세트예요. 즉 데이터 하나. 그래서 그거를 아래 오른쪽 상단에 이런 식으로 숫자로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각 드라마마다 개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킹덤, 펜트하우스, 빈센조, 슬의. 그래서 우리 송민이 같은 경우에는 송민이 데이터 중에서 펜트하우스에 관한 평점을 이렇게 왼쪽 하단과 아, 오른쪽 하단과 상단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표현하는 방법도 봤으니까 협업 필터링을 실제로 해볼 건데, 자, 그러면 협업 필터링이란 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런 거야. 나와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와 비슷하다. 나와 비슷하다. 어떻게 비슷한 유저를 찾을 수 있을까? 두 유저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그 기준은 무엇일까? 두 유저가 비슷한 정도를 어떻게 수치로 표현할까? 거기에 대한 고민이 당연히 들어와야겠죠.
그 기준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 기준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첫 번째가 유클리드 거리예요. 자, 1차원에서 보면 자, 지금 1과 2가 있고 1과 5가 있어. 너네가 느끼기에 1과 2가 가깝니? 1과 5가 가깝니? 1과 2가 가깝지. 왜 그래? 차, 절대값이 1과 2가 더, 즉 거리가 가까우니까요. 두 수의 거리, 수직선 사이에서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1과 2가 더 가깝다고 말하는 거예요. 1차원상에서는 거리가 곧 절대값인데요. 그래서 그 거리가 가까운 1과 2가 1과 5보다 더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2차원상에서 한번 볼게. 지금 얘들아 2차원이 이게 x고 이게 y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A, B, C의 좌표 표현을 보면 A 같은 경우에는 1, 1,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2, 3, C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메카닌이 5, 5가 되겠지. 5, 5. 자, 그러면 이 A가 얘와 가까울까? 얘와 가까울까? 지금 보면 거리가 AC가 더 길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AB가 더 가깝다고, 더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즉, 얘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더 가깝기 때문에 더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요, 사실 이렇게 제곱근을 이용해서 나타내는데요. 몰라도 되고요. 공식은 몰라도 되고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가깝다를 표현할 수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돼요. 자, 다음으로 이게 차원이 높아지면 어떻게 공식화 되는지를 그냥 소개만 하는 거고요. 자, 넘어가서 코사인 유사도라는 게 있어. 우리는 이전에 거리를 이용해서 가깝다, 비슷하다를 수치로 나타냈어요. 이번에는 각도를 이용해서 유사도를 측정할 건데 이 측정 기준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취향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로맨틱은 안 좋아하고 호러는 좋아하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워낙 사람이 짜서 뭐 킹덤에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고 킹덤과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은 굉장히 짠 사람이야. 그래서 킹덤에는 3점을 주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1점을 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B라는 사람은 킹덤에는 10이라는 점수를 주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에는 6이라는 점수를 주는 사람이에요. 두 사람의 취향은 비슷하나 주는 점수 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점수 폭을 무시하고 이 사람이 비슷한 사람이구나를 측정하기 위해서 나타난 게 코사인 유사도예요. 그게 바로 각도인데요. 이거는 두 선 사이의 각도를 이용해서 유사도를 측정을 해요. 즉, 얘들아, 이 거리가 사실 이 사람의 평균 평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짠지 안 짠지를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길이와 무관하게 이 각도를 이용을 하는데 봐봐. 자, 이게 A 영화에 대한 평점이고 이게 B 영화에 대한 평점이야. 자, 4, 1이라고 이제 측정을 하는 사람이 있고 8, 2라고 A 영화는 8점, B 영화는 2점이라고 측정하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 지금 점 3개죠. 여기를 자, M, N, R 이렇게 할게요. 자, N과 R은요. 지금 점수 자체는 거리가 있지만요. 거리가 존재하지만 이 두 점은 사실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점은 지금 사실 보면 얘와 얘기 때문에 각도가 0인 거예요. 즉 각도가 적으면 적을수록 유사도는 높은 거예요. 즉 거리는 존재하나, 분명히 두 사람의 거리는 존재하나 각도가 낮기 때문에, 취향이 비슷하기 때문에 얼마나 짜게 주느냐 유하게 주느냐와 상관없이 그 각도로 인해서 유사도를 측정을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요. 코사인 유사도는 이런 공식을 이용해서 수치화한다는 거, 그것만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한번 우리가 예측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협업 필터링은 내용 기반 시스템이랑 달리 비어있는 값 자체 내용 기반 시스템은 이게 자체가 목표 변수이기 때문에 얘를 빈칸으로 두고 시작을 하면 됐었어. 근데 협업 필터링은 이 사람 두 사람의 유사도, 즉 거리를 재거나 각도를 재려면 이게 빈칸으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즉 동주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대한 평점을 실제로 내리지 않았지만 가상의 값을 미리 줘놓고 두 사람의 평점을 계산을 하고 나서 그 평점을 두 사람의 유사도를 계산하고 나서 아, 이 사람이 비슷한 사람이구나 해서 그 전에 비슷한 사람의 평점을 끌어오는 거예요. 즉 어떻게 하냐면 가상의 값을 미리 넣고 그 가상의 값을 넣은 값을 토대로 유사도를 구한 후에 유사도를 바탕으로 비슷한 유저를 찾고 나서 그 비슷한 유저의 평점을 이용해서 그 가상의 값을 지우고 실제 예측 값을 집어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작업을, 가상의 값을 넣는 작업을 우린 데이터 전처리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 비어있는 값을 첫 번째는 세 가지 방법을 설명할 거예요. 첫 번째는 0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즉 동주가 슬기로운 의사생활, 그리고 송민이가 빈센조, 그 다음 경민이, 진서가 빈센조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어떤 점수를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를 0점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평균 평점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 0을 넣어버리면 굉장히 동주가 슬기로운 의사생활 안 좋아할 것 같고 송민이가 빈센조를 안 좋아할 것 같고 진서가 빈센조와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안 좋아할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합리성이 떨어진다 해서 보완점으로 나온 것이 바로 평균 평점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거를 좋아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점수를 주는 폭은 평균적으로 이 정도예요. 그래서 그 평균점을 넣어주는 거야. 동주는 평균 5, 4, 3을 주니까 평균점인 4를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주는 거고 송민이는 0, 5, 5라는 값을 주니까 평균적으로 3.34의 값을 빈센조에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평균 평점을 이용해서 빈칸을 채워서 데이터 전처리를 하면 이전보다 0으로 데이터 전처리를 했던 것보다 훨씬 더 합리적인 방법이 되겠죠. 자, 거기서 조금 더 합리적이고 더 많은 장점이 있는 방법이 바로 mean normalization이라고 해서 평균을 구한 후에요. 그 평균을 각 데이터에서 빼주는 거예요. 즉, 동주가 지금 5, 4, 3, 지금 얘는 빈칸이었어요, 사실. 얘는 빈칸이었는데 5, 4, 3, 얘의 평균이 4였어요. 그래서 그 4를 다 빼주는 거야. 즉, 빈칸이 0점이 되도록 만들어주면서, 자, 빈칸이 0점이 되도록 만들어주면서 각각의 평균을 원래 있던 값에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장점이 뭐가 있을 것 같아, 얘들아? 생각해봐봐. 어떤 장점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모든 데이터의 평균을 빼주면요. 그 사람 데이터의 평균 자체가 0이 돼버려요. 지금 동주 보면, 자, 동주 보면 킹덤 평점이 1이고 펜트하우스 평점 0, 빈센조 평점 마이너스 1, 슬기로운 의사생활 0 되죠. 평균이 얼마? 0이죠. 자, 그럼 진서 한번 볼게요. 진서 킹덤 평균 0.5, 펜트하우스 평균 0, 마이너스 0.5, 빈센조 0, 슬기로운 의사생활 0이죠. 평균이 0이에요. 이 사람이 까다로운 유저나 유한 유저나 상관없이 항상 평균이 0으로 같으므로 평점 값들이 비슷비슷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mean normalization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 전처리를 했으면요. 데이터 전처리를 한 값으로 내가 인지와 동주가 유클리드 거리 또는 코사인 유사도를 이용해서 두 사람이 비슷하다는 걸 발견했어. 자, 그러면 인지와 동주가 비슷하니까요. 저는 동주한테 동주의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아마 2점을 줄 것 같아요 라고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사실 협업 필터링이란 거는 비슷한 사람 한 사람만 찾는 게 아니라 비슷한 사람 여러 명, 한 K명을 찾아서 그 K명의 평점의 평균을 구해서 넣어주는 건데요. 지금 선생님은 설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 명만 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협업 필터링의 장점은요, 보면 우리가 일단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의 가장 큰 단점, 속성을 내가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속성의 그 점수를 주는 그것이 굉장히 주관적인 일인데 내가 속성을 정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넓은 상품을 추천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닭가슴살이랑 아령이랑 사실 속성으로만 보면 굉장히 다른 제품이잖아요. 근데 유저들, 닭가슴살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아령을 좋아하는 그런 속성을 가진다를 기반으로 하면 이 모델을 만드는 사람들의 시각보다 더 넓은 폭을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점 때문에 내용 기반 추천보다 성능이 좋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단점은요, 데이터가 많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비슷한 사람이 여러 명 있어야 좀 더 평균적으로 해서 성능이 좋은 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인기가 많은 소수 상품이 추천 시스템을 장악할 수 있어. 즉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게 유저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더 많이 추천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제품이나 인기가 없는 제품에 대한 추천은 어렵게 되겠죠. 그리고 이 상품이 예전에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속성을 기반으로 추천을 했기 때문에 그 추천의 이유를 알 수 있었지만 협업 필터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품이 왜 추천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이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과 협업 필터링은요, 어느 하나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 방식을 합쳐서 사용해서 그 모델들의 각 단점을 보완해서 장점을 살리는 방법으로 우리는 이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과 협업 필터링의 장단점 그리고 어떤 식으로 구동을 시키는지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행렬 인수분해라고 해서 협업 필터링과 내용 기반 추천 시스템이 동시에 그 장점을 동시에 빨아들인 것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